먹고 사고.
쌈무 하나만 사자.
그래? 오, 쌈문 사야지.
쌈무는 잘 못 사.
쌈문 있다. 때마침.
쌈무 아닌데 이거?
뭐야? 된장찌개로 해. 우삼겹 된장찌개로 해.
감겨?
아, 부대찌개 해, 그러면.
부대찌개 먹을까?
그래. 난 너무 고민이 많아서 짜증나요.
맛있는 걸 먹으래. 이건 좀 얇은데? 두툼 이거 있는 거 나초 먹을래?
그렇지? 아니, 달달한 거 먹고 싶은데?
달달한 거?
감자 과자가 짱이지. 맥주랑 먹으려면. 이런 거 하나 사. 애같이 소주에 뭐 타먹지 마.
괜찮은데?
<laughs>
피치 피치 다 피치.
조금 더 조금인 걸로 사. 양이 너무 많으니까. 가보자잇. 와, 날씨 진짜 좋다. 여기 안에 구경해도 돼?
어, 그래. 난 아니까.
우와, 2층도 있구나.
뭐?
신발 벗고 들어가?
신발 벗고 들어가 있는 거야 이거?
우와.
왜?
귀여운데?
은근 괜찮지?
어. 우와. 오, 완전 따뜻해. 이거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가냐, 이거? 굴러 떨어지게 생겼는데?
화장실에 치약 있나 봐봐. 치약 아까 안 샀다 모르고?
화장실에?
아까 깜 안 샀네.
내가 아까 사자는데 자기가 안 사더만. 이렇게 해야겠는데, 여기?
몇 달 전에 이야기해야 돼 원래.
그니까. 날씨가 좋아요.
잘 왔다 우리. 춥지도 않고.
응. 날씨 좋고.
응.
할로윈 날
남학신 스타일이야. 도현아. 남학신 스타일. 쥐포 몇 장이야?
내장. 아니?
내가 한번 구워주겠어. 저 버너에다가 구우면 되잖아.
응.
가맥집에서 일해보셨어요?
맥주. 근데 술집만 한 1년 정도 했지.
철없던 시절?
음. 탄 거 좀 자르게.
그냥 먹자.
아, 이게 안 걸.
손으로 짝짝 찢어야 맛있는 거 알지?
찢을 땐 손으로 찍을 거야.
근데 왜 이렇게 탄 부분을 많이 버리지? 그게 맛있는데?
안 걸린다니까.
담배를 끊어야지.
오래오래 살아야 많이 놀러 다닐 거 아니야.
담배를 끊어야지.
그렇지. 어, 뜨거. 가위로 하면 안 돼?
가위로 해.
<laughs> 시원하지?
음. 마, 좀 태워야지 맛있다니까.
원래 맛있는 건 몸에 안 좋아.
맛있는데, 근데? 도현아, 햇빛이 너무 찐다. 나 다리 완전 지금 햇빛이 제대로지.
이게 그거다. 여기다 고기도 구워 먹고 불멍도 여기다 때리는 거야.
밖에 나가서 먹을까? 에바지.
오늘 상관없어. 밖에 나가는 사람도 많아.
아니, 옷 꺼내가지고 지금 밖에서 먹고 그대로 놔두고 야외에서 뭐가 좋지. 우리 여기서 먹으면 뭐가 좋냐고. 야외에서 먹어야지. 맥주 한 잔 먹고 시작하자.
귀엽네.
그만해. 잘 빨리 불 올려.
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. 찌개도 고기 먹을 때 찌개 같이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내 쪽 끓으니까 불 올리라고.
버너에 다 세팅하고 다 할 거야? 그건 해야지. 버섯도 되게 칼 썰어야 되고.
그럼 자기가 하는 건 불밖에 없잖아.
불이 제일 힘들어.
추워진다.
그러니까 빨리 먼저 먹고 들어가는 거야.
그래. 땡. 뭐를 알아 했지? 나한테? 뭐를 하라는 거야. 지는 편한 거 하고.
콩나물 좀 씻어서 조금 부대찌개용 빼놓고 이거 다 칼집 이렇게 쓸고 길게
퐁퐁으로 한번 씻어야겠다.
그냥 떠먹자.
뭘?
그거 왜 씻어?
햄 여기다 놓으려고 칼집 내서 버섯도 여기 썰어서 여기다 넣고.
응.
내가 지보다 요리 잘해. 와, 예쁘게 잘했다.
잘했지?
고기가 원래 그렇게 벌집이 되어 있었어?
응.
좋다.
칼집 돼 있는 걸로 샀지 내가.
응. 좋다, 좋다.
아 매워.
춤추면서 응원해주면 돼?
응.
알았어.
궁뎅이 첼로첼로
알았어. 선글라스 끼고 와. 나 지금 꼬리 말이야. <laughs>
양말 벗어.
양말 벗으면 거기에 모기 물릴까봐.
생보단 덜 매울 거야. 좀 쏘아가.
맛있겠다. 고생했네, 임도야.
먼저 먹어.
나 먼저 먹으라고? 식어도 그냥 같이 먹자.
자기가 나 먹여주면서 해야지. 나도 내가 먹으면서 하고 그래야 돼.
싫어.
안 돼, 불 꺼진다니까.
그래, 야무지게 한번 쌈을 한번.
뜨봉이 없네. 응.
맛있어? 맞나, 맞나?
바다 맛나.
아.
진짜 맛있어. 먹어. 양파 좀 이렇게 좀 섞어.
고기 잘 구웠다.
이렇게.
고기 잘 구웠다.
괜찮아?
응. 우리 4시 40분밖에 안 됐는데. 너무 예쁜데?
아, 나 부대찌개도 맛있는 것 같은데?
맛있어.
따로 손질 안 해도 되고. 아, 열심히 하는 도현씨. 도연, 힘내세요. 힘 전혀 안 나지?
응. 그래도 <laughs>
사랑받지 못하는 여자가 될까봐. 라면 줄까?
아니, 잘 먹어.
짠. 살 많이 쪘네, 나. 이렇게 먹으니. 별게 없어.
걱정 없고 행복하다는 뜻이야.
그러지.
자기랑 나랑은 만나면 살맛이잖아.
응.
둘이 잘 맞는다는 뜻이야.
응.
둘이 걱정이 없다는 뜻이야.
도연아, 이거 국물 소주 3병감이야.
그래?
응.
많이 먹어. 보질라면 내가 또 매점 가서 사올 테니까.
거기 컨디션도 있더라.
<laughs>
컨디션도 사다 줄래? 같이 먹어야 맛있지. 혼자 먹으면 맛이 없네. 는 무슨 맛있다.
쌈 하나 싸줘. 소주 한잔 먹게.
소주를 먼저 쌈을 먼저 싸놓고 가스 안 달아?
응.
제가 따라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, 귀여워. 여기 어디 갔어? 남자 얘기야?
몰라. 나 고기 굽느나 보지 못했어.
이걸로 사길 잘한 것 같아.
편하지?
응.
저기 있다, 저기 애들. 저 원피스 둘이 있지?
아, 그래. 어.
쟤네들이 이렇게 하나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주고 다녀.
헐. 감동이야. 그치?
어.
열심히네.
최고구만.
뜨거울까봐 두 개로 했어.
잘했어. 마시멜로 구워가지고 먹어야겠다.
불 붙였잖아.
헉, 헐.
탔어. 불 붙이면 안 된다. 불 붙이면 빨리 탄다. 띠로니.
먹어봐.
저 저작권에 안 걸려?
이 바깥에만 맛있지 안에는 맛없어. 난 몰라. 근데 불 붙은 곳 빼고는 별로 익은 것 같진 않은데?
잘 익었는데?
잘 됐다.
여기 탔어 근데 여기.
실패.
나 불 붙으면 바로 타는 거야 이건.
너무 타는데?
최대한 먹지 마. 약간 그거 같지 이거.
어, 됐다. 불 붙었다. 불 붙었다.
타. 불 붙으면. 네. 네.
해피 할로윈. 사탕이 없어요.
네?
과자는 있는데. 세 개 꼽자, 세 개. 완전 야키토리야. 일본인데?
맥주 그냥 갖고 와서 까버릴까 여기서?
그래, 여기서 먹자. 내가 가지고 올게.
내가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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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불람.
타케.
어, 도리타케.
도리타케 총본점.
어, 도리타케 맞아.
도리타케 군산점.
도리타케. 어. 이게 행복이야. 그치?
응. 와.
진짜 맛있어?
응.
익었지?
다 익었어. 맛있지?
응. 맥주 좀 사오지?
맥주?
사오지 그랬어. 맥주 이제 없지?
응. 소주만 하면
고양이다. 고양이가 막 들어오더라고. 들어간다. 우리 여기도 와줬으면 좋겠어. 가더라? 아까 여기 잠궈놨는데 고양이 들어가던데?
고양이 옆으로 이렇게 새끼로 들어가니까.
난 사실 고양이가 우리 여기 와줬으면 좋겠어. 고양이. 아, 콩나물 좀 많이 넣지?
아니요, 지금 충분히 많이 났어.
아, 비주얼은 맛있어 보여, 근데.
응.
아, 먹어. 어? 자기 머리 봤어?
응, 알았어.
지금 엄청 멋있어. 멋있다고, 지금.
알아.
어? 이건 잘 나온다. 어? 미안해.
오. The feeling.
저작권에 걸려.
별로 차버리더라고.
최고당. 자기 옷에 흘리면 어떡할 거야?
너 죽고 나 죽자. 이러니 살찌지. 나 이제
먹으면서 저녁 뭐 먹지?
먹는 게 너무 좋아졌어 이제.
나도.
내 강아지들도 월월월월 하잖아. 그거를 말 다 알아듣나?
그럴걸? 지들끼리는 알아듣지 않을까?
월월월월 똑같이 하는데?
응. 강아지들도 친구가 있잖아. 근데 제주도였으면 좋겠다. 아니야?
제주도?
저녁엔 숙성도를 가는 거야.
좋지.
우진해장국. 우진해장국으로 싹 내리는 거지. 소주 한 잔. 이 바닷소리가 졸리게 하네, 사람을. 그지? 아무 데서나 눈만 붙이면 잘 자나 봐.
모양 보고 시킨 거 아니야. 복숭아 소분대라고 해서 시킨 거야.
젤리 있어서 좋긴 하다. 내가 다 먹을 거야.
젤리 먹어.
상큼 뽕끔한 납작복숭아 맛인데?
맛있어.
너 혼자서 제주도 갔구나. 응?
젤리가 왜 이렇게 많냐? 응?
너 젤리 안 먹고 싶어, 나도. 여기다 빼.